네, 반갑습니다. 예, 제가 좀 요즘 조금 분주해가지고, 이제 이사 준비, 예, 또 이제 그 서울역 옷 겨울옷 나눔 뭐 이렇게 조금은 집중하다 보니까 전도 상강을 해야 되는데, 예, 이사하는 것이 좀 이렇게 물건 옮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 가지 부수적인 그 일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아침에는 전도 3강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예, <clears throat> 전도가 힘든 이유가 있습니다. 전도가 힘든 이유. 대부분이 전도가 힘들답니다. 교회 안에서 전도를 열심히 하는 자들이 한두 명 될까 말까 합니다. 교회 안에서. 대부분 그냥 관심이 없어요. 그것은 내가 할 일이 아니다. 나는 그런 은사가 없다. 그런 사명이 없다. 이렇게 말들 하잖아요. <clears throat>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도가 힘들다는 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의 그 지상명령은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했는데 우리가 말씀을 깊이 깨닫고 알아서 예수님 닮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제 나는 없고 예수님만 나타나고 내 생각, 감정과 자아는 다 내려놓는 연습을 계속해야 신앙생활, 성령이 이끄시는 신앙생활 할 수가 있는데 너무 안타까운 건 많은 영혼들이 방황하고 정말 우리의 그 인생의 끝은 이 땅에서 육신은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혼은 죽으면 천국과 지옥이 있는데 내 가족과 내 이웃, 지나가는 영혼들 정말 불쌍히 여겨서 그들이 지옥 가는 것을 보고도 무심하게 내가 나만 이 땅에 살려고 하는 그런 이기적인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종교인들, 교인들, 직분자들이 많습니다. 오늘 깊이 전도 3강의 전도가 힘든 이유를 나눌 예정입니다. 아버지 저희 입술을 주장해 주셔서 아버지 뜻만 나타나게 하시고 오늘도 귀한 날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예, 전도가 힘든 이유는 솔직히 말해서 전도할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 전도할 마음이 없습니다. 예, 사람은 마음만 있으면 반드시 그것에 관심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물질에 관심이 완전히 집중되어 있잖아요. <clears throat> 전도할 마음이 없다 보니 영혼에 대한 관심이 없게 됩니다. 전도할 마음이 없기 때문에 영혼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영혼에 대한 관심이 없다 보니 굳이 전도를 해야 된다는 영적인 부담을 느끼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영적인 부담을 느끼지 않으니 <clears throat> 영적인 부담을 느끼지 않으니 교회 생활은 있는데 주님과의 생활이 없고 입으로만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찬송하면서도 아무데도 가려고 하질 않는 겁니다. 예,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전도하는 것도 순전히 마음먹기에 달렸습니다. 예, 제가 이제 그 전도하면서 느낀 건 주님의 뜻이 뭔지, 예, 주님 말씀을 깨닫는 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광야로 이끄실 때 나만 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광야 생활이 다 있습니다. 이 땅은 내 뜻대로 되는 세상이 아니잖아요. 그저 평탄하게 지낸 사람 드물더라고요. 그러면 <clears throat> 광야로 이끄실 때 정말 나만 보라고. 그러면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할 마음이 없기 때문에 전도가 힘든다는 것. 예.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에도 <clears throat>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 그리고 마가복음 1장 38절에서 39절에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예, 디모데후서 4장 2절에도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예. 이제 그 전도를 하려고 이제 마음을 먹고 시작하다 보니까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예수님이 우리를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고 힘쓰고 정말 간절한 기도로 정말 인내하고 참으시며 끝까지 기다리고 있으셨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전도하는 것이 그저 지나가는 그냥 떨어뜨려 놓으면 내가 죽는 것이 아니잖아요. 영혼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구하고 찾고, 그래서 열리는 거, 기도하는 그 방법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하고 찾는 자에게 만나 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전도할 때 구하고 찾으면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장소가 전도 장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전도가 어렵다고 나는 그것이 내가 할 일이 아니라고 하는 자들을 보면은 대체로 자기 생활에 집중합니다.
자기 생각대로 살고 있어요. 자기 뜻대로 살고 있습니다. 자기 감정대로 살고 있습니다. 예, 내 생각, 감정을 잘 내려놓는 연습을 전혀 할 생각을 안 해요. 그러면서 나는 교회 다닌다. 나는 뭐 집사다. 나는 직분자다. 나는 뭐 신앙생활 오래 했다. 나는 어떤 큰 교회 다녔다. 그 목사님 말씀에 너무 은혜를 받았다 하면서도 은혜를 받으면 뭐합니까? 자기 마음에 움직이질 않았는데, 예, 참 안타까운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자기가 자신을 지키려고 막 그냥 애를 쓰는 사람들 만나면 답답해요. 말씀을 들을 생각을 안 해요. 어느 정도 문을 딱 닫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안타까워서 기도만 할 때가 많죠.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지상명령, 전도, 복음 전하는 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정말로 깊이 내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지, 전도할 마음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세요. 전도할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도는 힘들다고 생각하는 거죠. 전도는 내가 할 것이 아니라, 예. 그래서 전도할 마음을 주소서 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예, 저도 매일 하나님 환경을 열어주시고 생각나고 깨닫고 알게 해주시며 만날 사람 만나게 해주시고 준비된 자 붙여주려고 그렇게 기도를 계속하고 나가지 그냥 이렇게 안 나갑니다. 예, 그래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이 하시기 때문에 <clears throat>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가면은 성령님이 일을 하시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눈과 귀, 내 영적인 눈과 귀가 가려지 보이지 않고 듣지 못하는 사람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계속 신앙생활은 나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구하고 찾아야 된다니까. 구하고 찾고 성령님 도와주세요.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마음이 있는데 어떡합니까? 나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하는 마음을 주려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려고 간절히 기도해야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이 시간 간절한 기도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정말 내가 마음만 전도를 해야지 하고서 나가지 않는 사람도 많아요. 지금 세상이 코로나로 많이 이제 지금 눌려가 있잖아요. 지금은 전도할 때가 아니지. 이 코로나가 끝나면 해야지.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셔요. 하나님은 사탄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데 내 안에 있는 권세가 있는 예수님이 계시는데 그게 뭐가 두려워서 눌려가 있습니까? 그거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전도할 마음을 주셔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이 되신 주님, 입술의 고백만 앞세우고 여전히 육신의 일에만 얽매여 바삐 움직이는 제 모습이 부끄럽기만 합니다. 언제나 육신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는 나약한 제 믿음을 꾸짖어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마음이 저의 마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관심이 저의 관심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에게 전도할 마음을 주셔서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을 찾아다니신 주님의 열심을 닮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clears throat> 항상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고 제 모든 것을 깨뜨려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마음을 쓸 수 있게 하시고 전도의 열매를 맺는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이 되게 하소서. 혹 전도할 마음이 식어질 때마다 성령의 매로 강하게 매질해 주셔서 핑계를 앞세워 순종의 자리를 피할 때마다 금 같은 주님의 말씀으로 강하게 책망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주님, <clears throat> 무수히 많은 땀방울이 떨어지고 그 숱한 상처들을 받는다 할지라도 언제나 전도의 자리에 있는 것을 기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보며 성령의 능력과 하늘의 위로를 맛보는 전도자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저는 전도할 때 굉장히 기뻐요. 예, 전도하기 전에 이 전도에 대한 기도를 하고 가잖아요. 그렇게 날마다 쉬지 않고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전도 한 영혼을 찾아서 어디든지 다니시듯이 저도 한 영혼을 찾기 위해서 돌아다니다 보면은 저한테는 건강에 좋은 것 같아요. 걸어 다니니까. 그래서 많이 걸어 다녀요. 요즘 너무 많이 걸어 다녀요. 전도할 일이 있으면 없으면 걸어 다닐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대중교통 이용하고 자동차 이용하고 그냥 그렇게 다닐 건데, 이 동네에 어떤 사람이 사는지 인생의 삶을 이렇게 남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세상에 얼마나 사람들이 마음이 세상에 뺏겼는지 물질에 노예된지를 안타까워해서 그것도 기도 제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닐 때마다 많은 영혼들 바라보면, 야, 정말 세상에 마음이 뺏기가 저렇게 분주하게 정신없이 눈에 초점을 잃고 다닌다니까요. 완전히 막 세상에 마음이 뺏긴 거 딱 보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들이 정말 그 물질의 노예가 돼가지고 정신없이 사는 것. 저래 살다가 죽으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요. 그것이 특히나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산다는 것이 너무 안타깝죠. 그리고 저는 하늘의 위로를 많이 받습니다. 마음의 평강을 주시고, 전도는 절대로 공짜가 없어요. 항상 하나님께서 그 전도에 대한 대가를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고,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세계를 알다 보니까 계속해서 그 신령한 은혜를 구하게 되고, 그 하나님이 일하심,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니까 뭐 세상에 바라고 세상 사람들한테 의지하고 뭐 섭섭하고 이런 마음 전혀 없어요. 예, 뭐 이렇게 혹이라도 섭섭한 일을 저 앞에 하는 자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기도를 더 간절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clears throat> 전도의 마음이 없다는 것은 솔직히 말해서 전도할 마음이 없습니다. 나는 뭐 자기가 인간적으로 육신의 계획을 쫓다 보면은 전도할 시간이 없어요. 예. 육신의 그 일들은 내 육체가 죽으면 끝나는 겁니다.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주신 하나님, 그리고 이 땅에서도 영적인 복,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하는 일을 생각을 하면은 시간이 더 많아요. 그리고 내일을 주님이 하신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전도할 마음이 없다 보니 영혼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전도할 마음이 없으니까 영혼에 대한 관심이 없고, 영혼에 대한 관심이 없다 보니 굳이 굳이 전도를 해야 한다는 영적 부담감이 없습니다. 영적 부담감이 전혀 없어요. 예. 그래서 육체의 일로 바쁘게 지내는 사람들 보면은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제자인지 그리스도인인지 직분자인지 구별을 못하겠어요. 정말 세상 사람보다 더 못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맛본 사람이잖아요. 성령의 불을 한번 받은 사람들이 더하다니까, 세상에 빠지다 보니까. 그래서 나는 예전에 은혜를 많이 받고 나도 예전에 충만했다. 예전에 충만한 게 무슨 소용이 없습니까? 아무 소용이 없어요. 지금 현재가 중요하지. 그래서 <clears throat> 영적인 부담을 느끼지 않으니 교회 생활은 있는데 주님과의 생활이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예배 자리를 놓쳐서 교회를 가지 못하는 영혼들, 믿는 자들이 아예 그냥 신앙을 다 까먹고 있어요. 그래도 나는 교회를 다닌다. 나는 뭐 코로나가 끝나면은 나는 다시 회복할 거다는 그런 밑바닥의 마음을 갖고 그냥 지내는 것 같아요. 참 안타깝죠. 그래서 집에서라도 가정에서도 가족들이 예배를 드리라고 내가 많이 권하거든요. 신앙을 놓친다는 것은, 예배자를 놓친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라 찬송을 하면서도 아무데도 가질 않으려고 해요. 아무데도 가질 않으려고 해요. 그리고 찬송가를 안 부르다 보면 아유 찬송가도 놓치고, 기도를 안 하다 보니까 기도줄도 놓치고, 말씀을 읽지 안 하다 보니까 말씀도 이제 문지가 가득하지 성경에 그냥 놔둬놓고 읽지도 안 하지. 이러니 무슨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죠. 그러니까 안 믿는 자보다 더 못한 생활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오늘은 제가 전도가 힘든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제 전도 제3강입니다. 예, 이 방송을 듣는 분들 마음은 충만한데 저 목사님은 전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사역자고 나는 그런 사명자가 아니라 이런 마음을 품는다든지 아니면 내가 때가 되면 할 거라는 마음, 이것 하고 난 뒤에 될 거라는 마음, 돈 좀 버리고 난 뒤에 할 거라는 마음, 지금 이 일이 더 중요하다는 것, 그것이 우상이 된 것 다 내려놓으세요. 그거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 당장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 아니면 이웃 내 친척 형제 자매들한테 톡이라도 넣고 전화를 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내가 행함이 중요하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도 전도 3강은 전도가 힘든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이 뭔지, 정말 이 땅에서 내가 언제까지 영원토록 사는 인생이 아니라는 것을 깊이 깨닫고, 나는 불신자가 아니고 믿는 자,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또 나는 직분자라는 것을 깊이 깨닫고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 저도 오늘 <clears throat> 지난번에 두 분 서울역을 갔는데 좀 많이 부족하고 나눌 사람들도 많았고 해서 제가 이제 대구의 자매님이 준 그 물품하고 또 이제 우리 집사님 두 분이 또 모은 물품 아침 새벽에 또 이제 한 집사님 집에 가서 가방 같은 거 좀 이렇게 이제 받아왔습니다. 울르면은 가방 이런 것도 필요하고 해서 그래서 오늘 오후에는 서울역을 갈 예정입니다. 제가 어제 미리 가서 서울역에서 그 임진규 집사님, 자기도 노숙자인데 노숙자를 도와주고 싶다는 기도 제목을 내놨어요. 그래서 임진규 집사님한테 제가 누구누구가 필요한지, 침낭도 있고 기모 아래로 내의도 있고 뭐 이제 비계도 있고 이제 뭐 이런 거 이제 나눠줄 사람을 이제 좀 정해주려고, 자기가 그 안에 있는 형편을 알잖아요. 제가 그냥 가니까 아무나 드리니까 안 돼. 진짜 노숙자를 드리지를 못하고 진짜 필요한 사람을 드리지 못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는 제가 가서 실태 조사를 하고 부탁하고 왔습니다. 어제 <clears throat> 제가 <clears throat> 마스크 봉투에 들은 마스크하고 전도지를 한 5, 60장 나누고 그리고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서울역 갔다 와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입니다. 내가 살고 남을 살리고 또 전도를 한 명이라도 전하는 그런 귀한 복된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